아침이 밝았는데요. 진짜 밤에 너무너무 추웠어요. 아침에 너무 추워. 여기는 번다버그 근처에 있는 스노클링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스노클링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여기 해변가로 걸어 내려가야 돼가지고 일로 가면 갈 수 있는지 한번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내려가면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보면 저기 따개비가 엄청 많아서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노클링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저기 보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몇 분만 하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스노클링을 하고 나고 한 삼십 분 정도 했어요. 안전을 위해서 저는 안전을 항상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한 삼십 분 하다가 나왔습니다. 좀 추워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씻으러 이 근처 수영장 갈 거예요.
여기 수영장이거든요. 여기서 씻으려고 했는데 닫혔어요. 아니, 분명히 구글 맵에서는 영업 중이라고 써있었단 말이에요? 여기 이렇게 영업 중이라고 써있어서 제가 여기 가서 씻으려고 했는데 지금 닫혀가지고 못 가요. 지금 급하게 캠핑 사이트 하나를 잡았어요. 어이없음. 일단 여기 가서 씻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로 가볼게요, 일단. 아, 추워. 어, 너무 춥거든요? Hello, how are you? Good, thank you. 여기도 이렇게 grass part에 아무데나 주차를 해도 된대요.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어제 캠핑장이랑 다르게 엄청 작은 캠핑장이에요. 샤워실 완전 깔끔하게 되어 있어. 일단 여기가 바로 번다버그 럼 증류소? 여기서 다들 사진 찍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사진 좀 찍어야겠어요. 여기서 술을 마실 수 있고 여기가 아마 기념품 샵 같은 거일걸요? 아, 여기 맞다. 어때요? 지금 가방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laughs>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 이거 귀엽지 않아요? 짱 귀여운데 이거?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나 이런 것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거, 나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거 병따개예요. 어? 세일하면 못 참지. 아, 고민되는데? 쇼핑을 했고요. 술을 샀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이거 과대포장 아니냐고. 저 이거 미니, 미니미한 거 이거 하나 샀거든요? 아, 이거랑 이거 마그넷 하나 샀어요. 아니, 그 병따개 있는 그거 사고 싶었는데 얘랑 걔랑 같이 그게 할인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얘만 샀습니다. 요렇게. 여기가 그 증류소라 그런지 그 냄새가 나요. 뭔가 달달하면서 달달한 냄새가 나.
장을 봐가지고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윙. 음, 닭껍질도 파는데.
Do you have chicken feet?
Uh, tomorrow, darling.
Huh?
Tomorrow.
Oh, tomorrow? Okay.
They're, they're frozen still in one big block. I can't get them apart.
Ah, okay, thank you.
Yeah, so tomorrow morning you'll be right.
Okay, I will come back. Thank you.
오늘은 없대요. 오늘은 없고, 근데 내일 아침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고민이 되네. 아, 일단 차에 들어가서 생각을 좀 해볼게요. 지금 닭발에 완전 꽂혀서 두 번째 정육점에 왔습니다. 여기도 없대요. 여기는 Thursday라는데.
Hello. Do you have chicken feet?
No, I don't, sorry.
No? Okay. Yeah, thank you. No worries.